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서 디마. 뒤로 빼서 디마, 뒤로 빼서 디마.
뉴비야. 사우스 다리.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에스에이로 얇게 턴! 오, 사, 삼, 이, 일.
우리 먹고 들어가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탱커만 잡아.
오케이, 오케이.
네, 먹고, 먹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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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저 먹었어요?
저도 먹었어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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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빠져. 앞에, 앞에 살려, 앞에 살려. 빠져 세기, 빠져 세기.
자, 저 도착.
저 다리 보는 중.
빠져 세기, 빠져 세기, 빠져 세기.
진짜? 아, 오케이.
이글 저
아,
빠져 세기.
혼자라서 스킬 저 혼자 쓸게요.
벨님 봤음. 네, 벨, 벨님이 쓸 거죠?
어, 아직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그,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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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선두 볼게요.
콜 하면서 쓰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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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도는 애들 있는지 봐주고 항상.
제가 후미 볼게, 그러면.
네.
웨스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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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라,
오케이, west 간주. 아, 이번에 선두 봐주세요, 그러면.
아, 오케이. 그러면 이제
웨스트라, 웨스트라.
네. 제가 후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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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West 빼, west로 빼.
저 지금 꼬리.
저도 꼬리.
오컬트는 항상 뒷라인 땡겨줘, 우리.
저 지금 선두.
West로 계속 와.
근데 저희 앞에 에프알이 있어요.
선두 일단 서주세요.
그것도 파우라 걸어오고 있어.
네.
피.
음, 파우라야, 파우라야. 파우라야, 파우라야.
꼬리 안 붙어 있어요, 아무도.
걸어와, 걸어와.
네, 다리 대기하고 있다 지날게요, 저는.
나보고 걸어와.
네.
아, 클러팅?
어, 클, 클러스터 걸렸어요.
내가만 내가만 튕겼어요.
에이디에이치디 mount up 했어.
오케이.
Mount up에서 north east로 간다.
내가 막 튕기면 콜스로 가고 지비지, 지비지 쓰리로.
벨님, 벨님 튕기면 알려줘요, 벨님.
네.
한 스크린. 디마에서 south로 걸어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봐, 나봐, 나봐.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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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저,
Ping에서 만났어.
에스로. 에스로 와, 에스로 와.
이글 튕김.
야, 야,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저 후, 저 있음, 저.
사우스 웨스트로. 이거 파우라야, 파우라야.
저 일 번 선두에 쓸 준비할게요, 저.
파우라야,
네.
아, 예, 선두 그냥 일 번 썼어요.
치지마. 파우라야.
아, 네, 네. 그쪽, 그쪽 선두 아니에요.
다시 north로.
아, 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다시 north로. 다시 north로.
네, 파우라, 파우라.
빼고 간주.
네.
대기, 대기. 여기서 유지, 여기서 유지.
자,
대기, 대기, 대기.
저 왼쪽에 쓸게요, 오른쪽에 쓰세요.
나봐, 나봐, 나봐. 우리 east 쪽부터, east 쪽부터.
네.
나봐, 나봐.
스페이스 쪽.
어디까지 가? East 쪽부터. 대기, 대기, 대기. 지금 대기, 지금 유지, 지금 유지.
사십사 대.
지금 east로 얕게 오, 사, 삼, 이, 일.
먼저, 먼저, 먼저.
먼저 섰어요.
East 지금 그라플인데, 그라플인데.
engage 박는 쪽으로 섰어요, 그냥.
디펜, 디펜, 디펜. 지금부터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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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저 썼어요.
레지 먹어, 레지 먹어, 레지 먹어, 레지 먹어.
이 번 보고, 일 번 뒤에 썼어요. 이 번 뒤에.
오케이. 뒤에 다
West로 빼, west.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끊겼어요.
다음 거 일 번 있어야 돼요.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와, north로 와.
나 팔 초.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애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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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로. 여러분, 애니로, 애니로 가. 빨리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지금 west로 얕게 턴. 오, 사, 삼, 이, 일.
저 이번에, 저, 저 댐, 저 댐.
West로 얕게 턴, west로 얕게 턴.
네, 먼저 쓰세요. 먼저 쓰세요.
일 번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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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ast로
선두 일 번.
저 south 쪽 보는 중, south 쪽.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ast로 계속 가.
오케이, 오케이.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East 쪽.
계속 가.
예. East 가서
계속 가. 계속 가.
네, 가쓸 준비 중.
써줄 준비 좀. 어, 이거 잠깐만 choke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 여기 킬게요, 그냥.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예? 어,
킬게요.
North로 올라가.
오케이.
켰어요,
켜주는 거
North로 올라가.
켰어요,
좋아요.
North로 올라가.
켰어요.
예, 좋아요, 이거.
North로 올라가.
켜줘야 될 것 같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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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통과해. Choke 통과해. 빨리 choke 통과해.
난 지나가서 다리에서 킬게요, 저는.
Choke 통과해.
네.
Choke 통과해서 대기. Choke 통과해. 쭉 가. 쭉 가. 쭉 가. 앞에 디펜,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다리, 다리 켰어요. 다리 켰어요.
지금 에스로 얕게 턴. 오, 사, 삼, 이, 일.
네, 삼 초 뒤 끝.
S로 얕게 턴. 얕게 턴. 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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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번에
올라가.
저 팔 초, 팔 초.
이 번 보고 켜주세요.
올라가. 올라가.
저
올라가
이 번 피
choke
올라가.
몇임?
지금 이 쿨 돌았어요?
You ready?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쿨 돌았어요?
네. 이
쿨 돌았어요?
S 살려, S 살려, S
번 쿨 준비.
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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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어요,
살려, S 들어온다, S
오케이, nice.
켰어요,
들어온다.
오케이.
켰어요. 아, 다, 다 죽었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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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건너가서 대기, 건너가서 대기, 건너가서 유지, 건너가서 유지.
네? 끝났음?
Choke, choke 쪽 썼어요.
유지야, 유지야. 못 넘어오게, 못 넘어오게, 못 넘어오게.
완전 choke. 아직 안 끝나, 아직 안 끝났어요.
S로 걸어와. 아니다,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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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벨린 이번에 교체하고
끝났어요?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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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오세요. 벨린 교체하고 와야 돼. 그 다음에 저 교체하게.
유지,
오케이, 오케이.
뉴욕 engage.
유지, 유지, 유지. 지금 앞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저 일 번 썼어요.
우리 engage 안 할 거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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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앞에 디펜. S로 카운터. 오, 사, 삼, 이, 일. 지금 앞에 카운터, 앞에 카운터. 빠져, 빠져, 빠져. northwest로 쭉 가.
저 일 번 이제 빠져요.
Northwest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야 될 듯.
네.
나가, 나가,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여러분 나가, 빨리 나가.
일 번 빼서 지금 mount 할 거예요. 교체할 거예요.
네, 페마로 가, 바꿀게요.
네.
빨리 다 나가, 빨리 다 나가.
어, 이거 fast mount 갈아타야 되나?
뒤에 따라온다. 빨리 나가, 빨리 나가.
Fast mount 갈아탈게요.
네, 저 갈아탔어요.